보이는가 모르겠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올커버의 최종열입니다. 자, 오늘 금오도에 나왔고요. 어, 한 이틀 동안 날씨가 안 좋더만 오늘은 날씨가 뒷바람이고 아주 좋습니다. 지금은 거의 만조가 다 됐고요.
버스커 바다, 버스커 바다 님이 금오도 차 가지고 들어갔어요?
음, 차 갖고 들어왔어. 오늘은 에, 올커버 오늘 채비는 낚싯대랑 릴은 각자 자기가 쓰는 걸로 하고요. 저는 원줄은 이 호 어, floating을 쓰고 있습니다. 이 호 floating 쓰고 있고, 어, 오늘, 오늘 제가 사용하는 찌는 올커버 골드 제로 쓰고 있습니다. 골드 제로에 조수고무 달고 덜 밀리게 하기 위해서 여기 민물 멈춤 스토퍼를 두 개 달았습니다. 그리고 혹시 목줄찌를 달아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세팅해 뒀습니다. 밑에다가 민물, 민물 멈춤 고무 했고요. 어, 지금 전체적인 수심은 한 이 미터 조금 넘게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직결 매듭 했습니다. 쌍바늘 채비로. 그 위에 지 식스 뽕돌 한 개 물렸고요. 직결 위에. 그리고 목줄 길이는 한 팔십 센티미터, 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오늘은 여기 목줄을 안 타가지고 일 점 오 호 목줄을 쓰고 있습니다. 아주 무식하게. 그리고 바늘은 벵에바늘 이거 오 호에 또 다시 벵에바늘 두 가지 종류 쓰는데 한 육 호 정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그래도 퍽퍽하고 잘 들어갑니다. 목줄도 안 탈고. 자, 그럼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제가 쓰는 빵가루는 하나파워 빵가루입니다. 자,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들물 때 보다가 지금 물이 들고 있는 것 같은데 들물 때 보다가 날물이 난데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나, 갖고 간다. 오, 오, 작은 놈이 갖고 갔습니다. 쭉쭉 갖고 들어간다.
슈콜링님이 키키키즈말 네.
아, 근데 오늘 씨알이 좀 작네. 요거는 keeping 해도 되겠다. 어때? 괜찮죠? 근데 좀 큰 거 잡으려고 좀 멀리 쳐갖고 깊이 내리고 있는데, 목줄지 달면은 퍽퍽하겠는데, 네, 조금 있다가 목줄지로 해갖고 퍽퍽 한 잡아내 볼게요. 네, 지금 벵에돔이 거의 수면까지 떴습니다. 그 너무 깊이 내리니까 따먹어버리네, 내려가는 동안에. 수심을 한 일 미터 정도 줬습니다. 고기들이 밑밥을 치면 버글버글 올라오는데 깊이 하니까 채비 정렬이 되기 전에 빼먹어 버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, 어떤 사람들이 보면 목줄을 삼 미터씩 길게 쓰는 분들이 있잖아요. 내만에서. 고기는 버글버글 피는데, 그러면은 채비 정렬이 되기 전에 벌써 빼먹어 버리는데, 그 사람들 채비 정렬 시켜 놓고는 그 빈 바늘을 갖고 기다리는 분들이 많죠. 오, 오 분 해보고 안 되면은 바늘을 작은 걸로 바꿔야 돼. 바늘 교체. 벵에돔 바늘 사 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벵에가 버글버글하다. 오, 왔어요. 이거, 이거 쌍, 쌍거리 같은데? 네, 쌍거리라. 쌍거리입니다. 오, 쌍거리. 한 놈은, 한 놈은 지느러미 걸려 올라왔네.
이것도 쌍거리네. 에이씨, 쌍거리네. 쌍거리입니다. 저는 요즘 미끼를 만들 때 비닐에 크게 해가지고 요즘은 며칠 쓰려고 물을 대충 담아가지고 이렇게 섞어줍니다. 그래도 물 조정을 잘, 물 조정을 잘 해야 되겠죠. 이리 와. 이것도 두 마리가. 그렇지, 두 마리. 그럴 줄 알았다. 에이, 두 마리입니다.